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엘앤케이바이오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이제 바이오 섹터를 한번 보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차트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최근에 5거래일 동안 되게 좋은 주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도 자 3.16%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슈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엘앤케이바이오에서 개발 중이었던 이 BlueX-TM이 미 FDA 승인을 받았죠. 자, 그러면서 이제 상용화 유통 과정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데, 자, 지금 그 여파로 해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잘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여기서 잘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주포라고 불리는 이 기관들의 움직임들이 지금 심상치가 않다라는 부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충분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고가죠, 7,730원도 충분히 뚫고 올라갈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전체적으로 차트를 넓게 보시면요, 지금 거의 바닥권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coughs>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엘앤케이바이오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최근 들어가지고 이 엘앤케이바이오 관련된 문의 문자도 진짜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엘앤케이바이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엘앤케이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호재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를 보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무엇이냐. 자, 정말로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역대 <coughs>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말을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 꽤 많았었는데요. 자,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돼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모두 이 VIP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좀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그런 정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제 수익 실현 제대로, 큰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LNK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습니다. 프로 무료로 모두에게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자료 공유받을 수 있게끔 다 세팅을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LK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